아, 오늘 말씀 제목이 우리를 형통케 하시리니. 이 형통의 사전적 의미가 뭘까 그랬더니 모든 일들, 하는 일들마다 잘 되는 것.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제 형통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? 빼놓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. 느헤미야가 이제 사 개월간 작정 기도하고 이제 왕 앞에 나갔는데 이게 사 개월 동안 기도로 준비했으니까 말에 막힘이 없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이미 사 개월 동안 기도하니까 왕의 마음을 이렇게 만져주셔갖고요, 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가고. 근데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딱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인 사람들이 누구냐? 근데 십 절에 나와 있어요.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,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는 사람이 왔담을 듣고 심히 근심하다. 산발랏과 도비야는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러 오기 십삼 년 전 에스라가 와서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아닥사스다 왕한테 편지를 씁니다. 지금 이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하는데 이 성벽 재건은 왕을 배반하기 위해서, 반역하기 위해서 성벽 재건하는 거니까 이거 막아야 됩니다. 이렇게 방해 편지를 써서 아닥사스다 왕이 그 편지를 보고요, 성전 재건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조서를 내립니다. 그래서 멈췄어요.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지금 성벽 재건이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. 구체적인 비웃음이 사 장에 나오는데 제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 삼 절 읽겠습니다. 산발랏, 우리가 성읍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 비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? 하루의 일을 마치려 하는가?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? 암몬 사람 도비야가 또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. 뭐라고 비웃으면서 얘기합니까? 야, 너희가 불탄 돌더미에서 뭘 하겠냐? 너희가 성벽을 건축해봤자 여우가 올라가도 다 무너질 거야. 이렇게 비웃습니다. 이렇게 방해를 해도 느헤미야 이 사람들이 하는 말에 말리지 않았어. 느헤미야는 반대가 있을 때 기도했습니다. 느헤미야 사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, 이게 가슴 뛰는 구절이에요. 성도를 강하게 하는 게 뭐냐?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. 현장에 딱 도착했습니다. 삼 일 딱 쉬고 십삼 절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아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. 진짜 보니까 자기가 들은 것처럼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습니다. 근데 느헤미야는 무너지고 불탔으니까 세워야지 이 생각한 겁니다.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은 이 생각이 달라. 사람들의 생각이. 유대 지도자를 만나요. 이렇게 현장을 체크한 다음에 십칠 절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공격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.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더니 자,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서 십팔 절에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매. 아무리 능력이 혼자 커도요, 혼자는 못해요. 예수님도 열두 명의 제자들이 필요했고 바울도 얼마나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까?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은혜이죠. 그 좋은 만남, 그 좋은 사람이 내 곁에 계속 머무르게 해 주시옵소서. 이게 복 아닙니까? 여러분, 일이 안 되게 비웃는 산발랏과 도비야, 게셈 방해가 있어도요, 하나님이 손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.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실 것이다.
저는 우리 대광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그 가는 길이 평탄하고 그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마지막 날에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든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